네, 안녕하세요. 네, 집파는 영입니다. 자, 오늘은 정말로 엑기스 현장 갖고 왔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자, 오늘의 위치는 경기도 부천시 괴안동입니다. 교통편은 일 호선 역곡역 이용 가능하고요. 도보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면 도보권은 가능합니다. 학세권도 굉장히 우수하게 도보권으로 초중고를 이용 가능하고요. 재래시장까지 도보권은 가능합니다. 자, 오늘의 현장은 쓰리룸은 삼억대로 만나볼 수 있고요. 실입주금은 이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할 수 있습니다. 자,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구조, 복층 구조인데요. 여기는 사억 초반대로 분양가 형성되어 있고요. 입주금은 사천만 원이면 된다고 하는데요. 자, 방 네 개, 화장실 두 개, 테라스가 무려 두 개나 있는 오늘의 현장, 빠르게 현관부터 만나러 가보시죠. 안녕하세요. 자, 템파보드 스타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. 우드톤 좋기 때문에 현관부터 조금 따뜻한 감 좀 주고 있고요. 냉각수 스위치 버튼도 이쪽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. 안쪽 비춰주시면 신발장에 이렇게 아래 위에서 총 네 칸 잘 해놨습니다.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고요. 이게 또 자동차 썬팅처럼 좀 잘 해놨습니다. 안쪽 들어오시죠. 자, 자, 안에 들어왔는데요. 자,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가장 큰 장점은 일단 밖에서 안에 내부를 바라볼 수 없는 게 큰 장점입니다. 사생활 침범이라든지 프라이빗하게 좀 지낼 수 있고요. 여기 현장이 이렇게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평수가 컸나 싶었습니다. 분양가 많이 다운됐고요. 거실 사이즈가 무려 사 미터가 넘어가는데요. 사천사백이나 됩니다. 그래서 거실 사이즈는 상당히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소파는 사 인 정도 소파 딱 알맞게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바닥은 마루지만 타일 느낌 나는 강마루를 잘 해놨고요. 지금 티비 아트월 자리도 타일 마감처럼 고급스럽게 잘 해놨습니다. 팔십오 인치, 뭐 구십오 인치 대형 티비 들어와도 손색이 없을 거로 보이고요. 여기는 또 하나 장점은 옵션이 괜찮아요. 에어컨이 지금 무려 거실, 아래 방 세 개 해서 총 네 대가 기본 옵션 들어가 있고요. 복층에 있는 방만 에어컨 없습니다. 아래는 에어컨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의 아래층 테라스부터 먼저 보겠습니다. 자, 네, 아래층에 있는 테라스입니다. 아래층 테라스는 폭은 넓진 않습니다. 하지만 주방 옆에 있어서 동선도 가까워서 자주 쓰는 거 화분이라든지 이런 거 좀 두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하지만 큰 테라스가 남아 있습니다. 네, 또 하이라이트는 주방이랑 복층이에요. 먼저 주방부터 보시죠. 주방은 이렇게 디귿자 아일랜드 주방으로 좀 꾸며놨습니다. 의자만 두시면 사 인 충분하게 쓸 수 있는 식탁 자리 확보되어 있고요. 여기도 템파보드 스타일로 벽면부터 천장까지 포인트를 좀 줬습니다. 곳곳에 포인트 조명과 라인 조명까지도 또 이쁘게 좀 잘 해놨고요. 자, 외형 후드 하츠 브랜드로 넣어드렸고, 삼구 전기 쿡탑도 이쪽에 하이브리드 쿡탑 하츠 브랜드입니다. 싱크대도 넓고 깊게 잘 들어가 있고, 자, 이게 뭐냐면요, 빌트인, 빌트인 냉장고 뭐 또는 콤비 냉장고로 가죠. 이거를 기본 옵션으로 잘 넣어드렸으니까 이런 부분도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아래 방 세 개, 첫 번째 방부터 가볼게요.
네, 첫 번째 일 번 방 안방입니다. 안방 사이즈는 삼천오백과 삼천이백이나 나오는 대형 안방이에요. 각각 삼 미터가 넘어가는 방이니까 사이즈 괜찮게 뺐습니다. 넓은 침대 두고도 파우더룸 화장대 공간도 있고요. 또는 이쪽을 붙박이장 짜셔서 더 넓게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에어컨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바로 옆에는 아래층 메인 욕실입니다. 네, 메인 욕실 회색 그레이톤으로 타일 마감 잘 해놨고요. 샤워 파티션부터 해서 안쪽에 또 센스 있게 조적, 또 여기 선반까지 또 해놨습니다. 그리고 거울도 큰 거 잘 넣어드렸고요. 선반까지 깔끔한 메인 욕실이었습니다. 자, 이쪽 두 번째 방입니다. 네, 두 번째 방 사이즈는 이천오백 나오는 방 사이즈입니다. 충분히 어린 자녀 있는 분도 성별이 달라도 각각 쓸 수 있고요. 각 모든 방에 에어컨 다 들어가 있어서 한쪽 방을 오히려 좀 넓은 드레스방 해도 괜찮을 걸로 보입니다. 자, 맞은편에 보시면 세 번째 방인데요. 네, 이쪽 방도 방 사이즈 동일하네요. 세 번째 방도 이천오백 나오는 방 사이즈입니다. 개인적으로 다용도실 연결돼 있어서 이쪽 방은 드레스룸 또는 제방 용도로 쓰시면 어떨까 싶고요. 자, 안쪽 보시게 되면은 안쪽 깊숙하게 수전 들어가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를 세로 직렬로 올리시면 딱 알맞을 걸로 보이는 다용도실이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하이라이트 이제 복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복층 계단부터 원목으로 포인트 줘서 폭이 넓습니다. 머리도 안 닿고요. 심지어 센스 있게 루프탑이라고 해놨네요. 루프탑. 어우, 루프탑. 어, 카페 온 줄 알았습니다. 자, 지금 복층으로 올라와 있습니다. 제가 키가 백팔십인데 여기까지는 안 닿고요. 점점 내려갈수록 머리가 닿는 거 확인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안쪽에는 수납장 공간 짜놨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린이 놀이방도 괜찮고요. 또는 서재 업무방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방 하나가 더 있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복층 같은 거 쓰기 나름인 것 같은데요. 이쪽 복층 또 장점은요, 난방까지 들어옵니다. 욕실도 있고요. 그래서 세대 분리가 충분히 가능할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마창구조기 때문에 복층에서도 환기, 환풍 잘 될 거로 보입니다. 자, 마지막 복층에 있는 방, 네 번째 방 가보시죠. 자, 네 번째 방 사이즈는 삼천백오십이나 나옵니다. 이쪽 방도 삼 미터가 넘어가서 방 사이즈 충분하고요. 난방이 있어요. 방에도 있고요. 거실도 난방 되니까 충분히 성인분이 올라오셔서 서재 업무방도 괜찮고요. 따로 자녀분들 성-, 세대 분리도 가능한 방으로 보입니다. 이제 욕실 봐야죠. 아래 메인 욕실이랑 사이즈 비슷합니다. 샤-, 충분히 성인분도 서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보이고요. 회색 그레이톤, 타일 방수 동일한 거 해놨습니다. 수건장부터 해서 세면대까지 깔끔한 모습이었네요. 자, 오늘의 마지막 하이라이트는 이렇게 대형 테라스입니다. 가보시죠. 자, 어떤가요? 제가 앞서 처음에 소개했던 곳입니다. 아래층 테라스는 폭은 좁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안-, 아래쪽은 잔진 같은 거라든지 화분 같은 거 두시면 될 것 같고요. 위에 테라스는 충분히 테이블 두셔서 지인분들, 친구분들이나 식사할 수 있는 공간도 넓을 거로 예상이 돼요. 충분히 조명도 다 들어오고 있고요.
심지어 여기는 분양가가 할인돼서 사억 초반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사억 초반대로 만나볼 수 있고 입주금은 사천만 원이면 된다고 하니까요. 기준층 쓰리룸도 괜찮습니다. 삼억대부터 입주금은 이천만 원이니까요. 두루두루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. 자, 다음에 더 좋은 복층 또 다른 테라스 현장에서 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